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시보입니다. 오늘의 초간단 먹방 바로 팔도비빔면 세 개. 맛있겠죠? 바로 간단하게 한 오 분도 안 돼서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. 와, 이번 여름 첫 비빔면입니다. 벌써 여름이에요, 진짜로. 봄 아니에요. 야, 왜 부노? 음, 와, 지린다. 와, 진짜 저한테는 이것도 매운데 괄도네넴띤 그 다섯 배, 다섯 배 매운 거 절대 못 먹을 것 같은데요?
아, 진짜 맛있다. 저 평소에 라면 두 개 드시는 분 팔도비빔면 적어도 세 개 드셔야 돼요. 진짜로. 면이 꺼내보니까 되게 조그만하더라고요. 약간 미니 부셔부셔 그런 느낌으로. 음. 아, 최고입니다, 진짜로. 롯데마트에서 일곱 개에 이천팔백 원인가? 팔도비빔면? 그래 팔아가지고 오 플러스 일인데 아줌마 한 개 더 껴줬어요. 원래 오늘 시뮬레 찍으려 했는데 한 시 넘었는데 비비큐 문 안 열어가지고 덥기도 했고 바로 비비면 먹었습니다. 와, 따마. 완뚝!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초간단 먹방 비빔면 세 개 먹어봤습니다. 이렇게 방송 찍으니까 되게 부담감 없이 편하네요. 왜냐면 어차피 제가 밥을 먹어야 되는 거고 밥 먹는 것도 편안하게 이렇게 찍게 되니까. 제가 근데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처럼 전문적으로 그냥 매일매일 막 먹방만 찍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저도 제가 이제 전역을 하고 이제 알바도 시작하고 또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안 나서 시간 일부러 내서 먹방을 찍어야 돼서 부담감이 좀 없지는 않네요. 최대한 길게 할 수 있도록, 취미로 할 수 있도록 하기 싫으면 안 찍고 하고 싶으면 찍고 매주 두 번씩은 여러분들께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비빔면 같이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이런 간단한 메뉴들은 그냥 뭐 세팅 없이 이렇게 식탁에 앉아서 네, 초간단 먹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, 먹는 거 더 맛있게 가까이서 찍히고, 치물리 같은 건 아직 여기서 할 생각이 없는데 만약 이기서 앉아서 찍는 게 그냥 제 방송 이런 게 되면 계속 그냥 식탁에 앉아가지고 그냥 계속 그렇게, 왜냐면 김시로드 할 때도 제가 갖고 와서 하는 게 아니라 식탁 위에 앉아서 그 가게 가서 하는 거라서 이런 식탁에서 먹는 이런 카메라 구도를 연습을 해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연습을 통해서 카메라 찍는 게 자연스러워지면 김시로도 나가서 굉장히 편하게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. 네, 이번 주도 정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매주 토요일이 아니라 매주 수요일 토요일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김시티비에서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구독자가 한 오백사십 명, 삼십 명 정도 되는데 오백삼십, 사십 명 되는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더 많은 구독자가 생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김시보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매주 토요일, 수요일 여덟 시 사십오 분 제 방송을 찾아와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!